안녕하세요, 라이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처음으로 전신 등장을 했습니다. 자, 오늘 지금 선거 전날인데요. 급작스럽게 제가 또 유튜브 촬영을 하러 나왔습니다. 오늘 하루 1박으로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. 자, 과연 무엇일까요? 짜잔! 드디어 제가 모델 Y를 타게 됐습니다. 자, 이 검정색 모델 Y, 제 구독자분들은 아실 거예요. 제가 지금 모델3 퍼포먼스 20년 후기형을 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히트펌프라든지 헨따라든지 이런 기능들이 많이 빠져 있고 배터리 용량도 좀 작은데요. 지금 오늘 가져온 이 모델 Y 같은 경우에는 작년 8월에 출고한 모델 Y long range 모델입니다. 지금 보시면 검정색 색상에 20인치 인덕션 휠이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. 자, 오늘 모델 Y를 타고요, 속초로 갈 겁니다. 커뮤니티에서 봤을 때 모델 Y 같은 경우에 인덕션 휠이 들어가 있으면 승차감이 더 안 좋다고 하는 글들을 많이 봤어요. 근데 과연 승차감이 어떨지 제가 직접 인제양양 터널에서 느껴보고 솔직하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차량을 제가 지금 받아갖고 한 30km? 30km 내외로 탄 것 같은데요. 지금 히터 같은 거 전혀 안 켜놨고 뭐 아무것도 안 건드린 상태인데 히트펌프 소리가 계속 나네요. 이거 오, 신기하다. 이게 기존에 그냥 내연기관차 타시다가 바로 넘어오신 분들은 별로 신경 안 쓰일 만한 소리인데요. 이게 저 같은 경우에 히트펌프가 없는 차를 타다가 넘어와서 그런지 소리가 확실히 크게 들립니다. 아, 이게 히트펌프 소리군요. 저도 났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차량이 확실히 단단해요. 제 모델3 퍼포먼스보다 훨씬 단단한 것 같아요, 이거. 그리고 지금 모델 Y long range 모델이 뭐 제로백으로 따지면 5초대 나오고, 제 모델3 퍼포먼스 차량이 3.4초대라서 이렇게 제로백 시간으로 보면 꽤나 많이 차이가 날 거예요. 그리고 모델 Y 같은 경우에는 공차 중량이 2톤이고 제 모델3 퍼포먼스 같은 경우에는 공차 중량이 1.8톤이 조금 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러면 한 200km에서 150km 정도 차이가 나는 건데, 그런 무게적인 부분도 모델 Y가 훨씬 더 무겁잖아요. 근데 솔직히 이렇게 시내에서는 엑셀을 아주 깊게 밟을 일이 많이 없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, 출력에 대해서 아, 내가 퍼포먼스 오너인데 롱 레인지 탔더니 답답하다, 뭐 이런 느낌은 전혀 없어요. 근데 아까 오는 길에 잠깐 이제 깊게 밟아봤는데, 깊게 밟았을 때 펀치력은 확실히 차이가 나더라고요. 동생은 차데모밖에 없어서 제가 제 DC 콤보 챙겨왔어요. 이거 너무 부럽다. 그치? 자기 이거 부럽지 않아?
부러워.
<laughs> 자, 이제 밥 먹으러 가자.
블랙라벨 포린 치즈버거래.
베이컨도 들어있네. 나는 치킨.
맛있겠다.
저기 하나 줘?
치킨 줘. 날개.
싫어. 양양 고속도로에 들어와서 고속도로를 타고 가고 있고요. 제가 비교하는 차량은 제 차량인 20년식 모델3 퍼포먼스라는 점을 참고를 해주시고요. 최근 모델3와 비교한다는 게 아닌 점을 꼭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확실히 노면을 훨씬 많이 입고 그냥 제 차보다 훨씬 딱딱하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. 중간중간 이제 뭐 교량이 이어져 있는 이음새 부분이라든지 넘어갈 때 굉장히 딱딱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. 저희 와이프는 차 잘 모르는데 저희 <laughs> 와이프가 딱 이렇게 얘기했어요. 와, 이 차는 노면을 그냥 몸으로 다 느끼게 해주네 라고 말을 했어요. 근데 또 저희가 맨날 타고 다니는 차가 모델3 퍼포먼스인데도 확실히 제 차량에 비해서 훨씬 딱딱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. 그러니까 약간 편안한 승차감보다 더 스포티한 차량의 느낌이 많이 들어요. 일단 지금 30km 정도 딱 왔는데 전비를 보시면 205가 나오고 있습니다. 제가 살짝 조금 잠깐 잠깐 급가속 해보고 해서 지금 전비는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. 고속도로 가면서는 거의 100km 오토파일럿으로 계속 갈 것 같습니다. 이게 FSD가 그닥 지금 한국에서는 쓰잘데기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편이기는 한데, 이게 FSD 있는 제 차 같은 경우에는 고속도로에서 추월할 때 그냥 깜빡이만 켜주면 자기가 알아서 하니까 편한데, 확실히 없으니까 조금 불편하네요. 확실히 있다가 없으면 불편합니다. 하지만 처음부터 없으면 그렇게 불편하다고 느낄 수가 없을 거예요. 이따가 인제양양 터널 지나갈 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자, 드디어 앞에 보시면 제가 맨날 얘기하는 인제양양 터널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인제양양 터널로 들어왔고요. 벌써부터 지금 제 등에 느껴지고 있습니다. 일단 헤드레스트에 원래 운전할 때 기대는 게 아니잖아요. 목을 보호해주는 용인데, 그래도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오토파일럿에다가 조금 맡겨놓고 이렇게 약간 편안하게 주행을 할 수 있는데, 헤드레스트에 기대면 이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어두워가지고 잘 나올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<laughs> 이게 제가 머리를 흔들고 있는 게 아니라 흔들리는 거예요. 앞뒤로 되게 통통거려요. 그래서 이게 터널 안에서도 도로마다 패턴이 조금씩 있겠죠. 그래서 어떤 구간에서는 막 엄청 빨리 통통거리기도 하고, 어떤 구간에서는 통통거림이 되게 덜하기도 하고 한데, 이게 지금 카메라에 나오면 좋겠어요. 이게 제가 억지로 목을 흔들거나 그러는 거 절대 아닙니다. 제가 옛날 거의 제 초창기 영상 때 모델3 승차감이 너무 싫다. 근데 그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냥 일반 도심의 노면에서는 거의 문제 없어요. 그리고 고속도로에서도 그냥 시멘트 도로 깨끗하게 잘 돼 있는 데서는 승차감이 그렇게 거슬릴 정도로 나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. 근데 딱 제가 극혐하는 이 터널의 노면에서는 이렇게 헤드레스트에 머리를 대고 있을 수가 없어요.
멀미가 나, 멀미가. 이제 그만 대고 있을게요. 멀미가 나서. 아무튼 이게 다른 차도 그런 거 아니냐? 제가 다른 차들도 뭐 헤드레스트에 한 번도 안 기대 받겠습니까? 그리고 제가 제 차량 말고 가장 첫 번째로 시승기를 했었던 아이오닉 5 거의 깡통 모델, 그 차량도 여기서 제가 일부러 느껴보려고 HDA 켜놓고서 기대 있었어요. 근데 전혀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. 이건 유독 좀 테슬라가 좀 심한 편인 것 같아요. 자, 지금 150km 정도를 주행하고 있는데요. 제가 이제 제 차량과 비교해서 가장 크게 정말 바로 저희 와이프랑 와닿게 느낀 거는요, 그냥 가지 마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